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
코로나19 신규 환자가 어제에 이어
오미크론 변이가 우세종으로 자리 잡은
확진자 수는 14,518명.
같이 걸어가기, 혼자 뛰어가지 않기, 조심스레 주위를 살피며 줄을 따라.
저는 같이 걸어가기라는 팀에서 노래 만들고 있는 크리스천 송라이터 염평안입니다.
와, 같이 걸어가기 팀의 우리 조찬미 씨, 임성규 씨.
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같이 걸어요. 함께 가면 힘이 되고 행복한 길
가고 있잖아. 주님 가신 그 길을 낮고 낮은 곳이.